I wanna turn my phone off, but that's where all my friends are. What do I do? Why is it so hard to find someone new so far away? Are the days that I used to have someone right beside me. Now I confide in my phone screen.
오늘은 화장하는 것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밖에 나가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. 제가 일주일에 지금 일주일이 칠 일이면 거의 오 일은 넘, 오 일 정도는 계속 약속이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밖에 나가고 있는 중이랍니다. 근데 그 오 일 중에서 제가 화장하는 방법들이 다 정해져 있어서 똑같은 화장을 오 일 내내 하고 다녀요. 리얼 찐 데일리 화장인 거죠. 그래서 그 화장하는 걸 좀 찍어보고자 합니다. 화장하고 옷 입고 그러고 나가볼 거고요. 오늘은 제가 늘 먹는 <laughs> 돈가스 먹으러 갈 거여가지고 지금 준비해야 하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후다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촉촉한 베이스를 하면 막 땀 때문에 습기 때문에 막 난리가 나가지고 요새 선크림까지만 수분감 있는 걸로 해주고 피부 화장을 좀 간단하게 해주려고 하거든요. 기초는 요렇게 두 가지 사용해줬습니다. 선크림은 이거 쓰고 있거든요. 에뛰드 순정 쓰고 있는데 이거를 제 친구가 진짜 좋다고 해가지고 올리브영에서 두 개 한꺼번에 세트로 묶어가지고 팔 때 구매를 했어요. 근데 되게 순하게 잘 발리고 가볍고 수분감이 넘칩니다. 얼굴까지는 정말 정말 잘 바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요새 너무 햇빛이 뜨겁고 진짜 해도 강하고 햇빛도 뜨겁고 막 너무 난리 난리여서 그냥 팔이나 이런 부분은 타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탈 생각으로 다니지만 그래도 얼굴은, 얼굴이랑 목은 좀 최대한 좀 덜 타보고자 요새는 베이스를 싹 다 해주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냥 컨실러로만 사용해주고 있어요. 요 컨실러도 사야 되는데 요 루나 컨실러 사용해가지고 좀 커버가 필요한 부분이랑 밝혀주고 싶은 부분 두들려주거든요. 저는 다크가 좀 심한 사람이라 컨실러 그냥 메인 화장은 요렇게만 해줍니다. 이렇게 해줬으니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. 그리기 전에 잘 사용하고 있는 요 에끄멀 브로우로 결을 좀 살려주고요. 빈 부분만 그려주거든요. 눈썹은 진짜 이제 곧 사야 돼. 롬앤 거 한올플로거든요. 얘가 진짜 저랑 제일 색이 잘 맞아가지고 요새 이걸 쓰고 있습니다. 요새도 아니고 그냥 계속 이걸 쓰는 것 같아요. 음, 올리브영에서 세일할 때 좀 쟁여놨어야 됐는데. 그리고 섀도우는 안 합니다. 끝부분 음영만 줄 거라서 애교살이랑 팔레트의 맨 끝에 있는 요 색상으로 브러쉬 묻혀가지고 애교살 부분만 한번 이렇게 그어줘요. 확실히 애교살을 그리고 그리지 않고의 차이가 화장에서 확 드러나더라고요. 요새 사람들이 다 그리는 이유가 있었어. 이거 에뛰드에서 이번에 샀는데 레오제이님이 유튜브 영상에서 좋다고 하셔가지고 샀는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. 마스카라는 홀리카홀리카 요 칫솔 마스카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. 이거 말고 원래는 쓰리씨에서 나온 마스카라도 썼는데 얘가 좀 더 요즘 화장이랑 잘 어울리게 얇게 한 올 한 올 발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제 썼더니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근데 나 뷰러 한 게 무색할 정도로 지금 속눈썹이 <laughs> 내려오는데? 입술은 진짜 요새 많이 쓰시더라고요. 유튜브들 다 요 하트퍼센트 요 립 라이너들 가지고서 사용을 할 건데 솔직히 이 크리미 틴트는 솔직히 얘기해서 좀, 음, 그렇게까지 저한테 베스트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약간 요런 컬러거든요. 근데 오히려 입술에 주름이 많은 사람들은 입술 주름 부각 될 수 있어가지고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 아이가 정말 요물입니다. 입술 그 그림자를 너무 자연스럽게 그려주거든요.
그래서 핑크 컬러는 좀 이렇게 볼이나 뭐 섀도우 같은 걸 할 때 오히려 활용해주고요. 입술 그릴 때는 이렇게 입술 외곽을 한번 따줍니다. 그리고 요새 립스틱을 두 개를 섞어 발라요. 저는 어, 눈화장을 강하게 하지 않는 편이다 보니까 입술이나 블러셔에 힘을 주는 편인데 무슨 컬러 조합이야 싶겠지만 이렇게 두 가지를 쓰고 있거든요. 하나는 하트퍼센트 제품이고 하나는 맥 제품이라서 약간 glow한 느낌의 coral 컬러거든요. 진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이렇게 보이시려나? 요런 컬러를 더해줍니다. coral 컬러에 보라색 한 방울 색감 넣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하트퍼센트 한번 깔아주거든요. 확실히 glow한 lip들이 입술을 좀 도톰하게 만들어주잖아요. 근데 얘는 제 입술에 올라왔을 때 좀 저랑 막 엄청 찰떡이다라는 컬러 색상이 아닌 기분이 저 혼자 들어서 그래서 이 보라 색깔 색감을 넣어줍니다. 안쪽에 살짝 넣어주거든요. 이렇게 하면 저의 모든 화장이 끝이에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요새 점을 찍어주거든요. 아까 썼던 그 아이라인으로 기미인 듯 점인 듯한 그런 아이들을 위주로 찍어주고 있거든요. 음. 근데 진짜 티 안 나고 정말 자연스럽게 점 찍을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. 이제 저는 옷을 입고 올게요. 이렇게 한껏 멋을 부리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잔머리도 이렇게 빼고 싶은데 오늘은 제 맘대로 뭐가 되지 않는 기분이네요. 네, 이렇게 잔머리 뺄 때 아까 사용했던 그 brow 있죠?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약간 살짝 결이 잡힙니다.
이렇게 하면 오늘 화장 끝났고 나갈 준비만 하면 되고요. 가방은 낫띵리튼 가방 챙길 거고요. 엄청 커서 좋더라고요, 이게. 지갑이랑 싹 다 챙겨가지고 이렇게 들고 나갈 겁니다. 그럼 진짜 저는 나가볼게요.
근데 대충 필요하다 그러더라고.
음!
그러니까 자리가 엄청 그냥 뭐 채식 대표 같아.
맛있겠다.
그러면 지금 신방만 가고 싶다 이거예요?
대박.
짜장면 가고 싶다 이거예요?
저 깍두기.
네.
네.
블로그 봤어요. 빡뚜기 좋아하신다고.
아, 진짜요?
그쵸?
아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요? 나 부끄러워.
고객이라 너무 그게 보이니까 아, 나 진짜. 아.
음, 여기 안심 맛집이네.
그래서 내가 보면서 가면서 알면서 또 쇼하는 거만 근데 속으로. 어, 원래 어. 분명히 전무님이 얘기.
갈릭 먹어봐요, 이거.
딱 수제의 맛인데.
음. 빵 뽕실뽕실. 맛있다.
그 피자에 찍어 먹는.
응.
음, 완전 맛있네.
Just wanna feel some lonely nights talking to pixels.
원래 신두가 일 호, 일 호점이 잘
I don't go out, don't intermix with the crowd, and I wonder why I'm sitting all alone, staring at my phone.